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아빠와 네.
가야입니다.
여긴 뭐지? 가람아, 이건 뭘까요?
비, 비를 넣으면은 는 상자에, 상자에, 에, 상자에 숨을 수 있고, 그래.
아들아? 네. 네.
그리고 D를 누르면은,
네. 네.
응, 상, 상, 이렇게 얻을 수가 있어.
뭘 얻을 수 있어요?
이거 클, 클릭하거나 맞는 글자를 누르면은 이런 게 돼. 앞으로 가. 아빠, 우리 램보 프렌즈에 부르는 상자요. 피할 수 있으니까 안심해. 첫 번째는 블럭을 모아야, 모아야 돼요. 어, 한 명이 죽었대. 우리 무서우니까 이거 하고,
이거 타고 갈까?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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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안 치운 건데? 아빠, 이거 소리가 더요. 아빠, 우리 이거 하고 가자.
응?
고양이니까. 문은, 문은 박스에 안 치워도 열 수 있어.
음.
여,
오워드 디 데이비스?
여, 여긴 램보 프렌즈에,
응?
램보 프렌즈에,
램 프렌즈가 뭐야?
램보 프렌즈? 우리가 하고 있는 게임. 이거 풀렸는데 블럭가 어째서 튀어나와서 공격할 수 있으니까.
가람아, 입을 좀 크게 벌리고 얘기해 줄래? 잘 안 들려.
이거 떼떼떼. 아빠! 이거 다시! 아빠, 이거 빠르게 안, 안 움직여도 돼.
음.
이거 가만히 있어도 해결되는 게임이야.
뭐가 해결돼?
아빠! 아빠 그거 누르지 마!
음.
아빠, 이거 절대로 누르지 마. 알겠지?
음.
아싸. 하나만 더 설치하면 되군. 어딨지? 한번 찾아볼까? 블루는, 블루는, 블루.
응? Blue? Blue?
레인보우 프렌즈의 블루는, 음, 박스를 치고, 치고, 쳐, 잠깐, 이거, 어, 이거, 이거 영어 뭐야?
음. 어, 야, 파란 게 나와. 초록색이.
어, 이거 레인보우 프렌즈의 초록이다. 얘는, 어, 이거, 얘는 팔 길어서, 길은데 대신 눈이 안 보여.
레인보우 프렌즈? 음.
그래서 조금씩 움직일 수 있어.
음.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하고 가자. 그거 알아? 아빠, 그거 알아?
뭐.
레인보우 프렌즈의 초록이는
음.
응, 박스, 박스를 안 써도 공격당하는 거?
네. 네. 초록이?
어.
박스를 안 써도 공격당한다고?
어.
그 박스로 쓰면,
박스를 쓰면 공격당하지.
음. 안 쓰면.
안 쓰면 공, 당연히 공격당하지.
그럼 박스가 소용없단 얘기야?
어. 그런데 블루한테, 레인보우 프렌즈 블루한테는 소용이 있어.
음.
이거 좀 눌러봐. 아빠, 아, 그거 말고. 저 박스. 오케이. 사요를 찾아야 돼.
이쪽으로 가면 안 돼? 저 왼쪽 문으로?
저, 저기는 우리가 못 들어가.
왜 못 들어가? 저길 못 들어가는 이유는 뭐예요? 어, 저 파란색 괴물은 뭐야? 바람아, 왕관을 썼어.
얘, 얘는, 얘는 박스를 쓰고 있으면은 안전해.
어. 음. 안전해. 그럼 따라가 보자.
어. 좋아. 그런데 초록이로 가. 초록이가 있는 데로 가고 있는데.
그쪽으로는 못 들어가나 봐.
우리 그냥 뒤로 가자.
어? 저 왼쪽에 길이 또 있어.
이거 획득하는 건가? 아니요. 이, 이 블루, 블루는 괜찮다. 우리 한번 초록이는 머리 쓰면 공격 안 하는데 오렌지가 곧 나오, 곧 나올 거야.
음, 음, 음. 오렌지?
어, 오렌지는 사료를 다 모으면은 발포파 발포파 하면서 서, 서 사람을 먹었던 거, 가, 그래.
어, 어, 음, 음.
이제 우리 여기 어디야?
나도 모르지. 어, 저기 파랑이랑 녹색이가 다, 녹색이 보인다.
녹색이?
어,
녹색이는 머리 있으면은 공격을 안 해.
녹색이 꼭 풍선괴물 같이 생겼어. 삑삑삑, 이거 무슨 소리야? 아들, 삑삑이 무슨, 어우, 뭐가, 녹색이가 따라오고 있다!
이거 뭐야? 그거 알아?
아우,
이거 부활할 수 있어.
당신은 죽었습니다. 점점점.
환생할 수 있어.
재생성?
그냥 돌아가 버려. 아빠, 그거 알아?
여기로 들어가는, 뭐야?
하나가 없어져도 또
어, 들어갈 수 없나 본데? 점프해봐.
어, 점프가 안 돼.
어, 여기 들어갈 수 없는 데인가 봐.
아니, 돌아갈 수 있는 건데. 아, 친구를 한번 밟아봐.
어, 아직 열세 명이 더 있어야 돼.
아,
다른 거 할까?
아니. 그러면 시청자분들이 재미없게, 응, 없을 수도 있어.
시청자분들이 재미없을 수도 있다고?
어.
음.
이상한 세상으로 가야 되는데?
게임 시작.
이상한 세상으로 가야
어, 버스를 탔어. 이상한 세상.
여기가 이상한 세상인데 누가 이쪽으로 돌렸어.
음. 어, 그랬어?
이건 레인보우 프렌즈로 가는 거야.
레인보우 프렌즈?
어.
그러면은 원래 이상한 세상으로 가기로 했던 버스가 레인보우 프렌즈로 가는 거야?
어.
그럼 이건 함정에 빠진 거야?
어, 그런데 두 번.
음, 어, 버스가 넘어졌어.
아!
그리고 나는 누구한테인가 끌려가고 있어. 누군가로부터. 그리고 여기에 도착했어. 웰컴. 반갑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유디씨비큐에스.
우리 죽어도 돼. 다른 사-,
내 블록이 넘어졌어. 그들을 찾아서 되돌려 놓기만 하면 됩니다. 행운을 빌어요.
우리 친구 따라다니자.
그래?
박스 쓰자.
박스 쓸까?
어.
알았어.
아빠, 아까 전에 초록이 봤지?
음, 초록, 초록이 좀 위험하다, 야.
초록, 아,
빨리 지나가자. 초록이 나오기 전에.
아니,
좀 있으면 나올 것 같아.
블럭, 블럭을 다 설치하면 나와.
음, 무슨 블록?
아까 전에 넘어졌다고 안 보여.
근데 아드님, 일 분도 안 남았어요.
네. 네.
어떡하죠?
그냥 더 시청자분을 재밌으려고 시간이 더 늘죠.
예.
어때요?
안 된대요. 그거는 약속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시간도 아직, 아직 다 안 지났잖아요.
알았어요.
우리 한번 이쪽으로 가볼까?
오, 이건 뭐지? 엘리베이터인가? 이거, 오, 여기 왠지 음산한데요?
어, 블럭 찾았다.
블록 어딨어요? 어, 여기 있다. 블록이다.
이거 박스 써도, 어,
와, 블록, B 블록 하나 찾았다.
이거 총, 총,
어, 블록 또 있어요, 여기.
총 하나, 총, 총,
예. Y 블록, Y 블록. 오.
총, 총 열 개 들 수 있어.
아, 그렇구나. 근데 거기 반대편 아니에요? 그쪽으로 가면?
아니, 블럭을 해야죠.
예. 음.
우리 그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삼 분만 더 할까요?
네.
좋아요.
음.
그러면 시청자분들한테 삼 분 더 한다고 알려주세요. 아들이.
시청자분들, 삼, 삼 분 더 할 거예요. 파란색 화살표를 따라서 가면은 나오겠지?
야, 무슨 괴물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아들.
이거, 그거 파양이야, 파양이.
파랑이?
어.
어우, 파랑이는 박스 쓰고 있으면 못 알아보지.
어.
음. 어, 뭐가 딸려오는 소리가 점점 더 가까이. 그 뒤에서인가? 어, 뒤에서 오고 있어, 파랑이가.
괜찮아. 우린 박스 쓰고 있잖아.
근데 설마 블록을 갖고 있으면 박스를 쓰고 있어도 들키는 건 아니겠지?
아니야. 나 유튜브에서 봤는데.
어.
왜 안 그래?
파란색 화살표를 따라가라고 말하고 있어.
우리가 갖고 있는 게 마지막인가 봐.
음. 그래?
두 개잖아. 언제라도 안 들키죠? 됐다. 초록이 나온다.
아니, 오.
우리 초록이, 초록이 있는 곳은 가지 말자.
그래, 너무 무섭다. 초록이는. <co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아빠가 기침을 했어요.
왜요? 이, 이상 지금은 박스 벗어도 되는데 지금 시간이 얼마, 얼마 안 남아서 못 벗어.
네.
자, 다시 가- 아들, 자, 다시 일 분밖에 안 남았어요.
자, 이분을 노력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뭐라고요? 야, 아빠랑 협의도 없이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이 분만 더 하죠.
그러면 딱 이 분만 더 할게요. 시청자 여러분한테 이 분 더 늘어졌다고 얘기해 주세요. 아들, 얘기해 주셔야죠, 시청자분들한테.
시청자분들, 이 분 더 늘어, 늘어졌어요.
오우, 오우, 가만히.
또 죽었다!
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안녕. 만나서 반가웠어요.